우스꽝스러운이죠. Jolly. 우스꽝스러움이죠. 얘네들이 전부 다 우스꽝스러운, 재미있는 이란 뜻도 있고 즐거운 이란 뜻도 있지만 우스꽝스러운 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다 JI가 얘는 joy에서 나온 거예요. 즐거운에서 나온 거거든. 그래서 즐거운 이란 뜻도 있지만 우스꽝스러운 이란 뜻이 더 강해. 그래서 우리가 Jovial 하면은 얘가 즐거운이잖아. 즐거운. 그치? 그래서 즐거운이란 뜻도 있지만 우스꽝스러운이란 뜻도 있고 흔들다가 나왔으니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wage는 뭐죠?
네.
월급이죠. 선생님은 이렇게 하면 뭐 받아? 월급 받지, 그치? <laughs> 강사니까. 그 월급을 가지고 뭐 해? wager 하죠. 얘가 판돈이죠. 판돈. 그럼 동사로 쓰이면 뭐야? 보증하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쓰죠. I will wager
왜 여기만 되는 거야?
that. 나는 that 이하를 보증한다라고 할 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흔들다 해서 잠깐 했고 하나만 해서 너무 여러분들이 재미없는 것 같아서 우스꽝스러운 하면은 또 뭐가 생각나? Ludicrous.
그러니까
누가 뒤에서 내 옷을 클렀냐. 이 ludi라는 게 플레이 뜻이죠. 그래서 ludic 하면은 놀기 좋아하는.
A라는 B에서
좋아하는. 그 정도는 좀 알아두고요.
단
우스꽝스러운.
더 설명할 때
자, 그의 신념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고요. Bargain 하면은 이제 흥정이에요. 바가 막대기죠. 우리 bargain sale 하면은 뭐야? 1+1이잖아. 그쵸? 막대기 하나 얻으려고 가는 게 bargain sale이에요. 그래서 엄청난 흥정, 흥정이라고 하면 되죠. 쭉 가다 보니까 2000년 10월에 최근, 2000년 10월은 최근이네요. His second term, 두 번째 임기 최근에가 아니라 말에겠죠. 그래서 lately는 최근이에요. Lately. 그래서 late라고 써야지 말이 되는 거죠. Lately. 같은 말이 뭐야? Of late죠. 최근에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Y1, B라는 경우에 X2, Y2,
자, 46번까지 했고,
C의 꼭지점이 있고 C의 꼭지점이 있는데 이 꼭지점이
이제 네 문제 나왔다. 14번, 21번 풀면 되네. 혼동하기 쉬운 부사 두꺼운 거 한번 볼까?
이것은
나머지는 뭐 다 읽어보면 되고, 쭉 봐서 쭉 뭐 설명 안 하고 바로 문제 풀어도 될 것 같네요. 자, 14번 문제 보자. 아, 이 14번은 정말 많이 나오는 거고, 그지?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부사는 명사를 바로 수식 못합니다. 그래서 constantly에서 ly가 없어야겠죠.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고, 부사는 명사를 바로 수식할 수 없어. 하지만 the very, 이거 부사인데요. 뭐 that very, it's very 이러한 것들은 바로 명사가 나와도 되죠.
20.
명사 강조어구예요. 바로 그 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명사 앞에 바로 부사 나왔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얘는 명사 강조어구고. 그래서 부사는 명사를 바로 수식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the 명사면 앞에 부사 쓰면 돼, 안 돼? 이건 되죠. 바로 수식 못하는데 앞에 the 있잖아. 이렇게 수식하는 건 돼요. 알았죠? 바로는 수식 못한다. Advance, 끊임없는 발전, 이루어진 의학과 기술에서 extend, 뭐 맞죠? 수일치 돼 있죠? 뭐 life expectancy 하면은 기대 수명이에요. 기대 수명. 자, 14번 했고, 다음에 얘 14번은 왜, 몇 번 하니? 다음 거. 21번. 아, 설명을 해줘야 될 게 또 많네. As has been the case with가 나왔는데, 요건 잠깐 설명을 할게. He was absent. As is often the case with him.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건 which야. 그죠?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건 which가 받는 거거든. 그런데 유일하게 as가 앞문장 전체를 받는 경우입니다. Is the case가 있는 경우에는 흔한 일이다.
라는 뜻이죠. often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러니까 얘도 맞는 거예요. 많은 artistic, 예술 천재들에게는 흔한 일이었어요. 됐죠? 맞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데가 없고요. 그래서 아예 as is the case with에다가 밑줄을 긋고 어디 어디에서 그러하듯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어디 어디에서 그러하듯 뭐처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어디 어디에서처럼, 어디에서와 같이, 어디에서와 그러하듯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자, 다음에 얘가 틀렸네. 얘 PP죠? PP는 형용사야. 형용사를 나열할 때에는 콤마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문장 이렇게 하면
콤마가 없지? 그지? 그러면 ly 붙여야죠.
그대로 구하는 거야.
적절히.
좌표 내에서야. 근데 사실 좌표가 뭐 잘 그려져 있으면 그렇지만
그리고 그 다음 줄 보면은 contemporary 있죠? contemporary 하면 동시대의
언제는 어떻게 푸냐면
라는 뜻으로 동시대 사람들, 동시대라고 해석하면 되고 D번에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
BC
morbid, 병적인 이라고 썼어요.
그럼 그럼 알아야 되지.
morbid, 병적인, 음산한.
BC가 어떻게 구해요? BC
1번 병적인, 2번 음산한.
Y 제곱에
Excessive는 뭐 과한 이러면 되겠죠. 그죠? 과한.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BC의 방정식 뭐야? 요거를 보고 요거 이렇게 생겼는지 찍어주세요.
자, 21번까지 했고, 48, 49.
그래서
풀면 끝나네. 어우, 길게 했네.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BC 방정식 어떻게 구해? 자, 저거 방정식 기울기 먼저 구하면 거야. 기울기. BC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보자. 그럼 기울기는 y는 기울기는 뭐야?
Unique, 독특한. Unique은 최상급으로 절대 못 쓴다 그랬어. 그 자체가 최상급이야. 특징. Artic 앞에 the 붙인 거 맞고요. Be lack of, 무엇 무엇이 없다, 부족하다라는 뜻이고, 자, 얘 그라운드 명사고 얘가 형용사면 부사로 꾸며줘야겠죠. 아까 한 거랑 똑같은 말이죠. 뭐 영구적으로 얼어붙어 있는 땅. 그치?
자, 요거를 좀 정리를
자, 다음이 49번? 맞죠? 49번.
봅시다.
나는 많은
A
형용사 꾸며주려니까 really라고 써야죠.
우리를 구하면 되겠지.
그치? Really A 번.
그러면 얘가 몇이가 되겠어?
자, B번은 유성물감은 드라이, 마른다.
그러면은 구하는
상대적으로
그치?
느리게죠. 얘가 얘를 꾸며주죠. 상대적으로 느리게 동사 꾸며주죠.
쓰고 그 다음에 아니까 공의 밑변의 길이 넓이 구하는
그럼 부사를 꾸며주는 건 뭐냐? 부사죠. Relatively라고 써야겠지.
그러니까 B의 4, 5, 그치? 그 다음에
C번 보내면서 그의 어린 시절을 일본에서 보낸 이후에 과거에 보냈기 때문에 완료 분사를 쓴 거 맞죠?
네. 그래서
그리고 얘가 능동으로 보냈기 때문에 능동 쓴 거 맞죠? 수동이면 having been pp를 썼겠죠. 그지? 얘가 능동으로 그 이전에 보냈어. 얘 이 시제보다는 과거에 보냈기 때문에 완료 분사 구문으로 쓴 겁니다. 통호 말할 수 있었어요? 일본어를 rather.
쓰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사선.
오히려,
사선. 오른쪽으로 먼저 이렇게 사선을 이렇게.
다소. 자, 요것도 설명을 해야죠.
벽에.
Rather 다음에 콤마가 있습니다.
곱을 빼기.
콤마가 있어.
이번에는 거꾸로 사선.
오히려죠. 언제 쓰죠? 얘는 접속 부사로 쓰이는 거야. 콤마가 있다면 not A but B 구문에서 not A다.
거꾸로 사선을
그리고 뭐예요? 그치? 이렇게 하고 뭐 주어 동사 이렇게 쓸 때 쓰는 거죠. 만약에 콤마가 없습니다. 그럼 얘는 다소예요. 다소. More or less라고 하죠.
일면, 일면
또는 somewhat이라고 하죠.
세 점이 주어졌을 때, 근데 보통은 세 점을 줄 때 하나의 원을
그렇죠? 다소라는 뜻이야. 다소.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모형이
왜를 쓴 게 맞냐? Speak를 꾸며주니까 부사 쓴 거 맞죠?
이게 그냥 별로 어렵지 않아.
그래서 C번은 틀린 데가 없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럼 D번이 어디가 틀렸을까?
빼면은 끝이야. 이게 사각형의 넓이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원자로 들어갔어, 하나가. 하나가 여기 0이 들어갔다는 거야.
아, 카네기 홀은요, 첫 번째 뉴욕에서 처음 지어진 그런 빌딩입니다.
그럼 0이랑 있으니까 0이를 여기다
그리고 그 빌딩이 디자인된 거죠. PP.
그래서
디자인을 꾸며주는 건 뭐야?
x 원으로
Specially겠죠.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그치?
오케이. 뭐 품사편 하느라 수고했고요.
그러니까 이 요거
여기에 있는 이 품사편은 여러분들 반드시 계속 읽어보고 겨울방학 때쯤 이제 한 번 더 복습을 하면 될 것 같어.
원점 요거 여기 요거 똑같죠. 그치? 그럼 요거 빼기.